<laughs> 쇠매, 사냥 경기에서 네가 이겼지만 진짜 싸움에서 내가 이겼단 말이야. <laughs>
이 더러운 역적놈아! 내 기어이 네 놈의 정체를 밝히고 이 성을 지켜낼 테다.
성문을 깔아! 성 안에 남녀노소 모두 뚫쳐나서라!
뭐야? 텅 빈 성 하나 깨지 못하고 배안단 말인가?
텅 비었다고는 하지만 도저히 깰 수 없는 것이 고구려의 성문이옵니다. 정말 난공불락이로소이다.
먹을래 내라!
먹을래 내라! 내라!
이
어? 이런. 주장님, 제 풀에 죽었소이다. 천벌을 받았소이다.
누가 성문을 열겠는가? 어? 너?
잠깐만, 주장님, 성 안에 있는 저 백고를 시켜서.
뺏고?
저 백건님, 이 편지를...
아? 어디? 어비야. 추장님이 우리에게 성문을 열지 못하면 목을 치겠다누나.
성문? 채, 그건 어림도 없어.
그러기에 성문 열쇠를 손에 넣어야 한다.
목이 달아나자 그러?
이렇게 하자. 네가 비형장방에 가서.
이 장검은 전장에서 숨진 쇠매 아버지의 유물인즉 그의 어머니에게 네가 전해주어라.
알겠소이다.
비형장님!
아니,
저, 비형장님!
무슨 일인고?
성문 열쇠를 쇠매놈이 훔쳤다는 게 사실이옵니까?
뭐? 성문 열쇠를?
아니 던 굴뚝에서 연기 난리 있어이까 지금 온 성 안에 소문이 짜해 뒤숭숭하오이다.
뒤숭숭하다? 그게 만일 사실이라면 있었구나.
성문 열쇠를 노리고 있구나.
뭐? 성문 열쇠를? 이놈들이 끝내. 쇠매장수, 고구려의 군율을 알고 있거늘 정 나가겠으면 차라리 날 죽이고 나가주게. 자,
아저씨, 비켜주사이다. 성을 구원하고 제 다시 들어오겠나이다.
쇠매야, 안 된다. 자, 어서 들어가거라. 이럴 때일수록 마음을 다잡아야 하느리라.
할아버지!
쇠매야, 파발은 정 무소식이니 내가 태신웅한테 달려가 이 사실을 알려야 할까 보다.
아니오이다. 할아버지나 국화는 비형장 곁에서 떠나지 말아야 하옵니다. 고비놈이 비형장을 노리는 것이 분명하오이다.
놈들의 손에 성문 열쇠가 들어가면 우리 성이 어떻게 되겠니? 내가 비용장한테 가서 놈들을 까발려 놓을 테야.
그래서는 안 돼. 호비놈들의 관계에 넘어간 비형장은 우리 말을 믿지 않아.
그럼 우린 어떻게 하면 좋아?
아, 우리 부모 나를 낳아 애지중지 키울 적에 부모에게 효성하고 나라에는 충성하라 하였거늘 원수의 모략으로 내 피로 억울하게 옥에 갇혔건만 나라 위한 굳은 절개 어이 변함이 있으랴. 할아버지, 그 은장돌 좀 주사이다. 어머니, 이 편지를 빨리 태수님한테 전해 주옵소서. 적들은 지금 성문을 까고 쳐들어올 흉계를 꾸미고 호비놈들은 성문 열쇠를 노리고 있어 성의 운명은 경각에 달려 있사옵니다. 부디 몸 조심하옵소서.
저 세매미가 방금 전에 말을 타고 성 밖으로 나가던데.
쇠매미가 나한테 무슨 상관이야?
예, 난 또 세매미를 찾는 줄 알고.
저놈이 도대체 어떤 놈이야? 쇠매미가 성 밖으로? 인연이 태수한 대로 간 것이 분명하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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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인연이 어디로 갔을까?
얼마 멀리 가지 못했구나. 야,
준마야, 죽기를 각오하고 저 벼랑을 뛰어넘자. 할 수 있겠지. 아, 준마야, 난 아무래도 갈 것 같지 못하다. 이 편지를 태수님께 전해다오. 어서 가다오. 어서. 상하다. 아.
누구야?
나다.
호비 장수님이 어떻게? 어?
자, 이쪽으로 어서. 있었구나.
응? 응? 호비. 응? 네 놈이? 응? 이놈,
예?
성문 열쇠를 내놓지 못할까?
네 놈이 어느새 열쇠를 감추었구나.
쇠매 장수한테 알려야 한다.
야!
쇠매, 호비놈들이 모두 어디로 갔는지 없어졌어.
무엇이?
쇠매 장수, 호비놈들이 비형장을...
무엇이?
야, 성문 열쇠를 내놓아라.
내 눈이 어두워 네 놈들의 강한 게 속았구나.
이놈아, 성문 열쇠를 내놓으란 말이야, 성문 열쇠를.
쇠매, 칼을 받아!
아니, 비형장님, 비형장님! 이게 어찌된 일이오이까, 비형장님?
성문 열쇠가 없어졌어. 성문 열쇠가.
비형장님, 성문 열쇠는 제게 있사옵니다.
무엇이?
놈들이 열쇠를 노리기에 저희들이 몰래 감췄나이다.
뭐라고?
이놈은 눈이 어두워 성을 위험에 빠뜨렸는데 너는 억울하게 역적으로 몰린 몸이지만 굳은 절개 변함없이 성을 지켜냈구나. 아, 장쇠로인, 날 죽여주시오. 이놈의 목을 잘라 치욕을 씻게 해주.
비형장 어른.
저 호비놈이 도망을 쳤소이다.
무엇이? 아, 내가 호비놈을 놓치다니.
아버지.
쇠매야.
아니, 쇠미미가 가만!